순돌 투어 관상어 산업박람회 복습 편. 올려야지 올려야지 하다가 일 년 지났네요. 이천이십삼 년 관상어 산업박람회입니다. 이공이사 년 한국 관상어 산업박람회 개최 기념으로 지난 이공이삼 년 박람회 영상을 올립니다. 비록 일 년 지났지만 참고가 되길 바랍니다. 작년에는 시흥 아쿠아펫랜드에서 했었죠. 대부도 방향의 거북섬 쪽에 있는 곳인데요. 아무래도 박람회장은 아니다 보니 동선이 복잡했죠. 게다가 도로와 교통사정도 좋지 않았고요.
내가 이 정도까지는 했어.
그래서인지 이번에는 킨텍스에서 열립니다. 다만 유료가 되면서 또 큰 차이가 생겼습니다. 아무튼 관상어 산업 박람회는 최고의 관상어 축제죠. 정말 다채로운 관상어를 만날 수 있고요. 심지어 관상어 나눠주기 행사도 있습니다. 올해는 축소된다는데 품평회도 큰 인기고요. 민관학이 다 함께 참여하는 최대 행사입니다. 민물고기 도서관이라는 명칭이 멋지네요. 어항 세팅 하나하나의 노고에 박수를 보냅니다. 이렇게나 활발한 버들붕어는 처음이네요. 어후, 귀여워. 물생활의 세계는 끝이 없습니다. 여러 정보를 얻어갈 수 있는 것이 박람회죠. 꼭 용기 내어 대화해보세요. 각 분야별 고수님들을 대거 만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같은 품종이라도 개체도 다양하죠. 여러분은 어떤 생명체를 사랑하시나요? 그림으로 표현된 난주가 아름답네요. 유튜브에서만 보던 존재들 총출동입니다. 작년 영상 복습임을 다시 한번 밝힙니다. 여러 신제품을 싼 값에 만날 수 있습니다. 덕업일치의 현장을 생생히 보고 계십니다. 저도 사실 그렇게 되어가고 있고요.
직간접적으로 많은 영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수초는 여전히 또 절 설레게 하네요. 제가 식물을 좋아하거든요. 언제나 논란의 대상인 무환수 어항입니다. 필터 교체부가 따로 있다고 하네요. 불의 옥잠 밑에는 또 물고기가 많겠죠? 아유, 이 귀여운 복슬 강아지들. 윗 지느러미가 없는 난주는 참 귀엽습니다. 색도 정말 다양하고요. 와, 이 친구는 그 중에서도 발군이네요. 건빨의 조화가 몽환적이기까지 합니다. 메다카도 박람회를 통해 알게 되었어요. 남다른 낭만이 또 있습니다. 국제적인 송사리 협동조합이라니. 여러 이벤트도 업체별로 많습니다. 효모원 분말이 여과제가 되나 보군요. 코쿤 덕분에 reptile도 더욱 인기인가요? 요즘 생물 박람회에 꼭 보이는 파충류들입니다. 역시 남녀노소 모두에게 인기가 좋아요. 아, 저는 이 테라리움 식물의 애호가이죠. 그런데 정글 plants도 종류가 너무 많습니다. 소화할 수 있을 만큼만 사랑해야겠다는 생각이에요. 고정적으로 보이는 업체들이 있더라고요. 언제나 놀랍도록 건강한 상태입니다. 어우, 뱀은 또 드물죠. 가끔 꺼내어 보여주기도 하시는 듯.
멋지게 조성한 대형 테라리움입니다. 조성한 지는 얼마 되지 않은 듯 하군요. 거북이의 세계도 넓고 넓군요. 오백만 원짜리 거북이들이라니. 하긴 이 테라피는 수천만 원도. 가격이 전부는 아니라지만 아무튼 특별한 기회입니다. 자세히 보니 또 그들만의 매력이 느껴지네요. 빵, 빵, 빵. 다들 어떻게 이렇게 옮겨오셨을까? 제게는 멋진 미술관이고 박물관입니다. 거의 살 뻔한 너구리 꼬리 이끼. 역시 상태가 좋더군요. 아무튼 구석구석 정말 많은 분들이 계셨습니다. 아쿠아펫랜드가 올해는 조용하겠군요. 와, 이런 대형 수조까지 통째로 왔었다니. 저는 잘 모르지만 품평회도 꽤 재밌습니다. 함께 품평해 보시겠어요? 와, 초보자인 제가 봐도 모두 색들이 대단합니다. 실제로 보면 그 빛깔이 또 다른데 전달이 안 돼요. 어쩐지 이것이 또 귀한 품종이라는군요. 구슬사바. 이 친구들 곁에 브리더들 노고가 느껴집니다. 미리 계획 구매 잘 하셔야겠어요. 아, 이런 생물 피규어도 제가 정말 좋아하죠. 또다시 나타난 저의 최애 분야. 끝도 없어서 전 이끼와 고사리에 집중 중입니다. 두 개의 작품인데 한 곳 같네요.
값이 꽤 나가지만 퀄리티 좋군요. 올해는 reptile 부스도 더 많지 않을까 싶어요. 중간에 구피들의 유형도 한번 봐주시고, 어우, 전갈은 아직 조심스럽네요. 각종 양서류들도 있었습니다. 새끼 품은 디스커스는 이번에 처음 봤습니다. 제겐 정말 놀라운 광경이었어요. 아쿠아펫랜드 입점 업체들 구경도 오래 걸립니다. 그 유명한 그린피쉬도 이곳에 지점이 있죠. 확실히 박람회는 저변 확대로 이어집니다. 여기저기 상담하고 구매하는 모습이 보입니다. 인조이끼도 요즘 잘 나오네요. 소위 니모는 언제나 최고 인기죠. 이 폭포 스타일 아쿠아리움도 인기가 좋았습니다. 최고의 인기는 관상어 나눔 행사. 지금도 잘 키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용 품평회도 있더라고요. 가만히 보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. 그래도 이 녀석들의 포스는 또 엄청나긴 하네요. 괜히 용이 아니죠. 아, 이 친구들도 처음 봤는데 정말 무용수처럼 우아하더군요. 아직 볼 것들이 남았어요.
역시 아쿠아펫랜드 입점 업체의 새였고요. 이런 행사에 자주 보이는 내셔널 지오그래픽. 이벤트로 귀여운 것들도 받았어요. 신기한 제품은 구석구석 많았고요. 각 부스마다의 가치관을 흠뻑 느낍니다. 저는 어떤 방식으로 사랑하게 될까요? 유목 등은 발에 채이는 수준이고요. 아쿠아 잡지도 모아놓으니 역사입니다. 우리나라 스케이핑 작가님들도 총출동. 아무튼 믿기지 않는 스케일이에요. 가지수도 엄청나고요. 귀한 테라핀도 한 번 더 봐줍니다. 다 같은 테라핀이 아니었군요. 배우는 것이 참 많습니다. 결국 소형 어항 세팅 하나 해갑니다. 아, 제 전문 분야인 이끼가 여기 또 많군요. 두근두근 이끼들이 궁금했는데,
촬영 가능한가요? 네, 감사합니다.
아, 솔이끼와 나무이끼 상태가 좋지 못하네요. 엄청난 작품이 있었는데 깃털이끼 갈변이 오고 있었습니다. 지금도 잘 있나 모르겠네요. 그래도 콩짜개며 이끼 구경 실컷 했습니다. 세상은 참 넓어요. 아쿠아펫랜드 요즘 불경기에 잘 있는지. 커플이 커플 수조 세팅하려는 모양이더라고요. 보기 좋았어요.
요즘 테라리움도 참 좋은 풀 세팅으로 나오네요. 플라워혼 머리는 꼭 쓰다듬어 주고 싶죠. 아무튼 오늘 관상어 구경 실컷 했습니다. 작년에는 이랬는데 올해는 어떤가요? 어쨌든 내년에도 이어지기를 바랍니다. 마지막까지 뽐뿌가 올 수 있습니다. 특히 아이들의 마음 조심조심. 즐거운 구경이셨기를 바랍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